바이러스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지혜여 사랑이여.
광주시가 대구를 돕기 위해 대구 지역 확진자에게 병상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영호남을 대표하는 광주와 대구는 달구벌과 빛고을의 앞자를 딴 달빛 동맹을 맺고 서로 돕고 있습니다. 광주의 따뜻한 제안에 전남과 충북 등 다른 지자체들도 대구의 확진자를 치료하겠다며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대구 달구벌과 광주 빛고을은 달빛 동맹을 맺었고 정의와 민주주의로 결속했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오늘은 삼일절 백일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고립되었던 광주가 결코 외롭지 않았던 것은 광주의 뜻을 함께 해준 수많은 연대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빚을 갚아야 할 때입니다. 대구와 광주는 달빛 동맹으로 맺어진 형제 도시입니다. 우리 광주 공동체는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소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우리 광주에서 대구 코로나 확진자들을 격리 치료하겠습니다. 이 길이 광주가 가야 할 길이고 광주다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전염병 확산 방지도 대구를 돕는 일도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효과가 크게 떨어질 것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대구와 함께 해 주십시오.
전국의 의료진이 대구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의료진들도 잇따라 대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민간 의료진 육십여 명도 자발적인 참여 의사를 밝혔고 점점 더 늘고 있습니다. 힘내라 대구, 힘내라 경북. 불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주민들을 위한 해시태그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이어지고 있는 의료진의 헌신과 분투의 모습, 함께 극복하자는 시민들의 따뜻한 격려와 응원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대구의 한 육회집에 백이십 인분 재료가 남아있다는 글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해당 가게에서 남은 음식을 사기 시작했고 쓰레기가 될 뻔했던 육회 재료가 두 시간 만에 소진된 겁니다. 이러한 기적은 카페로, 과일 가게로 도미노처럼 번져갔습니다. 한 세차업체는 생업으로 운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무료 차량 살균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시민들은 자신이 겪은 따뜻한 소식을 전하고 나누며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대구 경북 지역 주민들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내라 대구 경북, 힘내라 대한민국, 우리의 저력을 믿습니다.